나는 경우가 많네요.
그렇죠.
네. 자, 자, KMMA 자, 오 부 네 번째 경기입니다. 병점 엠엠에이 윤종호 선수 대 승리짐 경기광주 한동희 선수의 시합입니다.
자, 윤종호 선수 나이가 네, 좀 있으시죠?
네. 네.
오, 칠십이 년생이세요?
네. 네네.
네.
삼 승 이 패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한동희 선수는 일 승 이 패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랑 열아홉 살 네.
네.
차이가 나시네요.
아하.
네.
와, 존경스럽습니다.
윤종호 선수는 근데 이번 KMMA 데뷔전을 치르고
네. 네.
와.
네.
이런 모습 되게 좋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아, 좀 뭔가 동기부여도 되고.
네.
예.
네, 엠엠에이가 생활체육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네, 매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우, 네.
어, 근데 체크 훅은 조심해야죠.
오, 오, 훅이
오.
오우.
무서워요. 저희 체육관에, 아니 저희 KMMA 대회에 저런 훅을 가진 아재 파이터들이 좀 있거든요.
어.
네, 나이를 잊은 파이터들.
오우, 네. 네.
아, 그리고 광배가 탄탄한 게 훅이 좋게 딱 어, 생겼습니다. 외모가.
오, 카운터 되게 좋았어요.
오우. 자, 카운터 펀치 좋았습니다.
오, 또 다시
오, 윤종호 또 카운터.
오우.
또 들어갔어요.
오, 또, 또 들어갔어요, 또.
오우.
아, 네.
네.
아, 옛날에 그 케이원 맥스의 마이크 잠비디스를 보는 것
아,
어, 네.
같은 네, 화력을 보여주네요.
그러네요. 네. 계속해서 스텝 밟고 통통 튀면서 윤종호 선수
네.
자, 같이 사우스포.
네, 굉장히 좋은 훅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한동희 선수 긴 리치를 이용해서 앞선 잘 활용해주고 있고요.
그렇죠. 아, 네.
어, 가드 좋아요.
자, 윤종호 조금 신중해졌어요.
네, 아,
아, 네.
어, 미스 블로우 나면 가드 잘해줘야죠.
네,
그렇죠. 한동희가 이제 거리를 좀 잡기 시작했다고 할까요?
예, 압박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른손.
네. 아, 일단, 오, 자,
어.
오, 잽이 지금 가드를 뚫고
오,
아, 그렇습니다.
들어갔거든요.
네,
자, 윤종호 약간 체력이 떨어졌나요? 아까 같은 훅은 나오지가
오!
오, 네,
않네요. 네, 한동희가 거리를 잡아서 잘 때리는 건지.
아, 약간 체력을 모으는 거, 비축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한 방을 위해서.
네, 네. 지금 가드가 다 내려가 있는 상태이긴 한데 좋지는 않거든요.
네, 네.
그쵸.
네.
자, 한동희 선수 일단 앞선 활용 잘해주고 있고요.
네.
자, 스위치하면서 계속해서 다양한 공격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자, 마찬가지로
아우!
아, 네.
스위치하던 윤종호. 다시 돌아왔고요.
네.
오소독스로 다시 사우스포.
어, 일단은 자기 거리를 계속 유지 잘하고 있습니다.
아,
한동희 선수.
아, 근데 한동희의 인앤아웃이 정말 좋네요.
그렇습니다.
네.
자, 초반에 거리를 좀 못 잡다가 맞긴 했는데 후반에는 거의 맞질 않네요.
네. 네.
네, 이렇게 말하면 또 맞고 그러거든요.
<laughs> 네. 자, 일단 윤종호 선수는 계속해서 일단 거리를 깨야 되는데 자기 거리는 잡지 못하고 있어요.
네.
오우.
자, 저렇게 긴 사람이 자기 거리 잡아버리면 짧은 사람 좀 힘들거든요.
그쵸.
네.
맞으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말처럼 쉽지 않죠.
그렇습니다. 누가 맞으면서 들어가고 시켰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laughs>
특히 아마추어 선수들이 맞으면서 들어가는 그런 걸 익히는 게 좀 힘들거든요.
음.
그런 걸 연습할 수 있는 곳이 여기 케이엠엠에이죠.
네.
아.
이곳 KMMA.
네.
네.
에서 경험을 쌓으시고 프로로 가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윤종호. 네. 자, 이 거리를 어떻게 뚫을까? 네.
어, 자, 킥 한번.
어, 킥이 나왔었죠. 네.
네, 공격 옵션 섞어주는 건 좋고요.
네. 일단은
어, 네.
아, 멀어요.
한동희 선수는 계속 좀 몰아가고 있거든요. 자, 윤종호 선수는 자, 사이드 돌면서 계속해서 빈틈을 찾고 있습니다.
자, 압박하죠. 압박하죠.
네.
자, 선제 공격 잘못하면 카운터 맞을 수 있어요. 이렇게.
어, 윤종호 하나 넣긴 했는데, 네네.
네.
한동희의 여러 짜잘한 샷들에 방해를 많이 받았어요.
어,
오.
예.
직선 공격.
어.
아, 아, 재밌네요. 네.
네, 말씀해주신 대로 한동희 선수가 이제 시간이 어,
네. 네.
네.
지날수록 점점 거리를 찾는 게 좀 인상적이었네요.
음.
네, 그렇죠. 이 긴 사람이 리치를 활용하지 않는 경우는 잘 없으니까요. 네.
그렇죠.
네.
제가 봤을 때 주로 리치가 긴데 리치를 활용 잘 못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보통 전에 뛰던 리그에 다 자기랑 리치가 비슷한 경우에, 네, 그런 경우에, 네, 적응해버려서 자기 리치를 잘 모르고 자꾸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네네, 이렇게 자, 뭐 보통은 이렇게 되죠.
아, 거의 적응해버려서. 예.
네, 그런 경우가 아니면, 네.
그렇죠.
네.
자, 과연 이 라운드에서는 윤종호 선수가 전략을 어떻게 바꿀지 뭔가 변화가 필요하긴 하거든요, 지금.
네. 네. 김옥명 관장님이 옆에, 네, 지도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노련한 지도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아, 네.
오우, 시작부터 거칩니다. 한동희.
네, 한동희가 네, 대포로 한 대 날렸죠. 아, 킥까지.
킥까지 섞어주고, 어, 페인트.
아, 저러면 답 없죠.
어.
저러면 답 없죠. 네, 손으로만 때릴 때가 참, 네, 그래도 좀 틈이 있었는데, 네, 위층 아래층 섞어주기 시작하면 좀 힘들어요.
네.
어, 중간층도 공격합니다.
네.
자, 한동희 옵션이 늘어났어요. 지시를 받고 오더니.
어, 스트레이트.
오. 어, 자, 클린치.
자, 윤종호에겐 기회예요, 지금.
어,
아.
아, 다시.
아, 네, 거리가 다시 벌어졌어요.
네.
오!
아,
오. 자, 카운터 들어갔습니다.
자, 살짝 흔들렸거든요, 한동희.
자, 네네.
와우!
오.
어, 아, 네.
아, 어깨 걸리긴 했어요, 근데. 네.
예, 키 오 센티미터가 아쉽습니다. 네.
네. 자, 일단은 윤종호 선수 어떻게 보면 크게 치고 들어가는 훅이 안면에 계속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어.
어, 어, 오른손 들어갔죠.
자, 로우 킥까지 섞어주고 있는 윤종호. 다시 뒷선 훅. 자, 우리 세컨에는 아드님이 같이 나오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네.
아,
아빠 이 분 남았어.
네.
아, 네. 아, 너무 좀 짠하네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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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윤종호 선수 크게 치고 들어갔습니다. 자, 한동희 선수 방어 좋아요. 일단은 한동희 선수 자기 거리 계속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아, 아들을 세컨에 대동하다니, 네, 윤종호 선수 그것만으로 이미 인생에 약간 승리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
네네.
네.
김대한 해설위원도 그렇게 했었죠.
어, 저도 지금 그걸 떠오르고 있었는데,
네.
네.
네네.
예.
네.
아, 믿음직한 아들이네요. 네.
근데 김단 해설위원 아드님은 좀 약간 놀렸죠.
아, 예, 저도 그 얘기 하려다 말았는데, 네네.
<laughs> 네.
아, 네. 세진아, 그러면 안 돼.
자, 계속해서
네,
와.
어, 자, 한동희의 프론트 킥.
아, 예, 네.
아, 근데 진짜 리치가 긴 사람들이 이렇게 직선 공격 위주로 퍼보면 답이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자, 자, 일 분 남았고요.
아,
아, 그렇다고 선제 공격 시작이 카운터가 두렵고 쉽지 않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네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자, 좋습니다.
네.
계속해서 어, 자, 킥 캐치 시도했지만
오, 자 들어가 보나요? 들어가 보나요?
어, 네.
네.
자, takedown 하고 싶죠. 겨드랑이를 다 파여버렸어요.
자, 그토록 원하던 밀착 상태입니다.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요, 시간상.
네. 그렇습니다. 이제
일단은 아,
손잡고, 아.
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죠.
떨어졌고요.
네.
네.
자, 이런 경우에는 긴 사람이 실수하기를 좀 기다려야 되는데요.
오.
근데 너무 침착해요, 한동희가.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 다시 이번에 한동희가 크게 치고 들어.
아, 네.
어, takedown 시도.
어, 태클 들어가나요?
자, 윤종호 takedown 시도.
아.
자, 어, 지금 나쁘지 않아요.
자.
겨드랑이 하나 파이긴 했는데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다리 하나만 잡아야 되거든요.
네. 어, 다리까지
오오오오.
아, 네.
자, 이러면
걸어주고요.
말씀드린 순간, 어,
충분히 무너뜨릴 수 있죠?
어, 일단은 주저앉히는 것까지는 성공했지만 확실히
좋아요. 어, 좋아요. 어. 아,
아.
아,
야, 이건 근데 도전 자체만으로 상당히 대단한 일입니다.
아, 맞아요.
네네.
아, 윤종호 선수가 이 라운드에서는 굉장히 좀 신중한 모습 가운데서 또 크게 치고 들어간 훅이 안면에 좀 꽂혔거든요.
네. 제가 이렇게 연세가 좀 있으신 파이터들의 대진을 잡을 때는 이 분이 너무 많이 다치지 않기를 좀 바라는 마음이 있거든요.
네. 네. 네네. 음, 음,
그래서 이 시합은 조금 누가 조금 앞서는 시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음. 음,
네네. 아니면 이분을 잘 보살펴 줄 만한 베테랑과 붙입니다.
음.
아예 극과 극으로 이제
아.
<laughs> 네.
네.
아, 일단은 굉장히 치열한 그런 승부였고요.
네네.
정말 한 치의 양보도 없는 그런 승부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동희 선수가 뭐 끝까지 열심히 이렇게 해줄 수 있었다는 거에 저는 좀 감사를 드리고요.
네. 네.
네네.
네.
이런 모습을 사실 보여주길 바랬고,
네.
아.
네네.
역시 배려심 깊은 matchmaking이네요.
네.
아, 이게 사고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어.
네.
네. 아, 일단 한동희 선수의 판정승으로 자, 승부가 났습니다.
네.
하지만 우리 어, 윤종호 선수, 병점 엠엠에이 소속의 윤종호 선수 굉장히 어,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네.
takedown 시도 마지막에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자, 마지막에 좀, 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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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약간 김대한 해설위원님이랑 좀 겹치기도 하네요.
그렇죠.
네네.
음.
아, 네, 아버지들은, 네, 싸우는 아버지들은 다 멋있는 것 같습니다. 아들아, 나도 열심히, 네, KMMA 운영할게.
네. 네.
왜 눈물이 나죠?
아.
<laughs>
<laughs>
자, 우리 KMMA 오 부 자, 네 번째 대회까지.